여러분, 이거 아세요? 제이 차 세계대전이 벌어지던 천구백사십삼 년 십이월 이십일 연합군의 나르는 요새 비십칠 폭격기 편대가 독일 브레멘의 상공을 빼곡히 수놓았습니다. 이들은 브레멘에 위치한 비행기 생산시설을 폭격하라는 임무를 받고 출동한 상태였죠. 그리고 이 편대의 가장자리엔 미 공군 오백이십칠 비행대대 소속 찰스 찰리 브라운 소위가 자신의 승무원들을 이끌며 오랜 술친구라 이름 붙여진 폭격기를 조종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임무 지점에 도착한 폭격기 편대는 적재창을 열어 폭탄을 투하하기 시작했죠. 그러나 지상의 반격 역시 만만치 않았습니다. 끔찍한 대공포 이백오십여 문이 쏘아대는 대공포탄은 단숨에 오랜 술친구의 이 번 엔진과 사 번 엔진을 파손시키며 그 존재감을 확실히 각인시켰고, 이 상황에서 점점 속력이 느려진 오랜 술친구호는 그대로 편대에서 떨어져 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낙오된 폭격기를 기다린 것은 바로 수십 기의 적전투기였죠. 이후 빗발처럼 쏟아지는 적기의 공격으로 인해 오랜 술친구호의 삼 번 엔진마저 피격되어 동력은 이내 절반으로 떨어졌고, 팔천삼백 미터 상공에서 찢겨진 동체 사이로 불어오는 영하 육십 도의 강추위에 기계 장비 대부분이 먹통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좌현 승강기와 기수마저 뜯겨나간 오랜 술친구호는 나르는 요새가 아닌 그야말로 나르는 무덤이 된 셈이었죠. 승무원들의 상태 역시 각종 심각한 부상으로 엉망진창이던 상황에서 그나마 정신을 차리고 있던 것은 조종석의 브라운 소위뿐이었습니다. 어깨에 총상을 입어 언제 의식을 잃을지 모르는 상황에서 브라운 소위는 젖먹던 힘을 다해 적 전투기들의 추격을 따돌렸고 포위망에서 벗어날 수 있었죠. 그제서야 집으로 갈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안도감이 승무원 사이에서 퍼져나갔지만 오랜 술친구호는 얼마 지나지 않아 독일 공군의 지상인원들에게 포착되었습니다. 연료와 탄약을 채우기 위해 비행장에 착륙해 있었던 당시 독일 공군 소속의 조종사 에이스 프란츠 슈티글러 중령은 자신의 전투기를 곧장 몰고 이륙해 겁도 없이 조국을 폭격한 침략자들의 최후를 장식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본 오랜 술친구의 모습은 너무나 참혹했고 뼈대가 다 드러난 폭격기 속에서 살아남으려 발버둥치는 승무원들을 본 순간 슈티글러는 만일 자네가 저항불능의 상대를 쐈다는 얘기가 내 귀에 들린다면 내 손으로 직접 자네를 쏴 죽여버릴 것이야 라고 말했던 과거 자신의 상관의 말을 떠올렸습니다. 슈티글러는 만신창이가 된 이 폭격기가 그저 추락하는 낙하산과 다를 바 없다고 생각했기에 공격을 포기했죠. 이후 슈티글러는 폭격기를 독일 비행장에 착륙시켜 항복을 받거나 근처의 중립국 스웨덴으로 보낼 생각으로 브라운 소위에게 수신호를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브라운 소위를 비롯한 폭격기의 승무원들은 슈티글러의 수신호를 알아듣지 못했고 그저 날고 있는 방향으로 계속 비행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연합군 기지가 있는 영국과 정반대로 말이죠. 이대로 가다간 폭격기가 다시 대공포의 표적이 될 것이라 생각한 슈티글러는 최대한 가까운 거리를 유지하며 이들이 아군의 방공망을 벗어나 공해상으로 나갈 때까지 호위했죠. 브라운은 그때까지도 상대방의 의도를 알 수 없었기 때문에 계속 경계를 유지했지만 이후 독일 영공을 벗어난 것을 확인한 슈티글러가 그에게 거수경례를 보이며 이탈하자 그제서야 상대편 조종사가 자신들을 위해 무엇을 했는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만신창이가 된 오랜 술 친구호는 북해를 건너 좋게 사백 킬로미터가 넘는 거리를 날아 연합군 기지에 간신히 착륙했고, 어떻게 생환하는데 성공했냐는 상부의 물음에 브라운은 독일 조종사 한 명이 우리를 구해주었다 보고했지만 적에 관한 긍정적인 평가가 나올 것을 우려한 상급자들은 그에게 이 이야기를 말하지 말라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한편 슈티글러 중령 또한 종전할 때까지 이 일을 절대 입 밖에도 꺼내지 않았죠. 적의 격추를 우선시했던 당시 독일 공군 내부 지침에 반해 적을 구해줬다는 사실이 발각된다면 그대로 사형당할 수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후 전쟁이 끝나자 브라운은 고향으로 귀향했고 국무부의 외무관료로 일하면서 라오스와 베트남 등지를 다니며 천구백칠십이 년 공직에서 은퇴하여 조용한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슈티글러는 천구백오십삼 년 캐나다로 이주해 사업가로 활동하며 큰 성공을 거두게 되었죠. 천구백팔십육 년 브라운은 공군 사령참모대학의 전투조종사 동창회에서 이 차 대전 참전 당시 기억에 남는 일화가 있느냐라는 질문을 받게 되었고, 그는 이름도 모르는 한 독일 조종사가 자신들의 목숨을 구해준 일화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름을 알 수 없는 독일 조종사를 찾기 위해 사 년이란 시간 동안 서독과 미국 공군을 찾아다녔지만 그 어떠한 단서를 찾을 수 없었죠. 이후 브라운은 전투조종사 협회 뉴스레터에 편지를 투고했고, 몇 달 뒤 그 독일 조종사가 현재 캐나다에 살고 있다는 정보를 받아 어렵사리 연결된 전화를 통해 캐나다에 거주하던 슈티글러가 자신이 찾던 바로 그 조종사였음을 확인했습니다. 그렇게 천구백구십 년 백발의 노인이 되어 재회한 두 사람은 서로의 목숨과 명예를 지켜준 친구로서 가깝게 지내다 이천팔 년 같은 해 나란히 눈을 감게 되었죠. 상처받은 적국의 폭격기를 호위한 조종사의 이야기는 그야말로 국가 간의 이념과 이익이라는 갈등이 빚어낸 끔찍한 전쟁 속에서 피어난 한편의 영화 같은 이야기가 아닐까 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몰라도 상관없는 지식 몰상식, 다음 시간에 좀 더 재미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